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편의점주가 직접 알려주는 편의점 유튜브 채널 편알못 가이드의 오군입니다. 저희 알바생을 새로 채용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생각나는 컨텐츠, 제가 직접 겪은 worst 알바생 top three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제가 어머니랑 같이 점포하던 시절, 그리고 가맹점 아르바이트 다니던 시절, 직영점 아르바이트 하던 시절, 직영점 사원 시절, 점포 사장 시절, 얼마나 많은 알바생들을 겪어봤겠습니까? 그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애들 몇 명 소개해보려고요. Worst three, 이천십사 년쯤이네요. 모 직영에서 평일 야간 알바를 하고 있을 텐데, 직영에서 야간 일하면 거의 뭐 직장 다니는 거랑 비슷하게 벌거든요. 제가 이제 취업 준비를 시작해야 돼가지고 그만두겠다고 얘기를 하고, 사람을 구해달라, 교육은 내가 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한 사람이 왔어요. 교육을 시작했어요. 가장 기본적인 포스 교육부터 뭐 이거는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쭉쭉쭉쭉 해서 시간이 지나갑니다. 새벽 한 다섯 시 이제 청소 시작할 때거든요. 빗자루랑 대걸레 챙겨주고 이렇게 쓸고 대걸레로 바닥 닦으시면 된다, 어렵지 않다, 그렇게 하고 저는 이제 창고 정리를 하러 들어갔죠. 그때 점포가 백룸이 따로 있고 창고가 따로 있는 그런 점포였어요. 저는 창고에서 한 두 시간 정도 계속 물건 정리했죠. 깔끔하게. 애가 닦다가 갑자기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이러는 겁니다. 예, 다녀오세요 이랬지. 물건 정리 깔끔하게 싹 이쁘게 끝내고 이거 점장한테 자랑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딱 나왔는데 애가 안 보입니다. 어디 갔지 하면서 백룸 딱 가봤는데 입고 있던 유니폼 그대로 벗어놓고요. 자기 가방하고 자기 옷만 챙겨서 짠 겁니다. 바닥 닦다가 갑자기 도망간 겁니다. 새벽 다섯 시 반에 점장한테 전화해가지고, 점장님 이 새끼 이거 튀었는데요. <laughs> 그 뒤로 연락 두절. 점장님도 깜짝 놀래갖고 평소보다 일찍 출근합니다. 아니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됐냐. 아니 바닥 닦으라고 하고 <laughs> 저는 물건 정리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어, 갑자기 나와보니까 없네요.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주? 삼 주? 전화가 와요. 점장님한테. 나 다섯 시에 갔으니까 그때 일한 거 일곱 시간치 시급 달라. 진짜 세상은 넓고 미친놈은 많다 하더니 그게 worst three입니다. Worst two! 십한 삼 년 전이네요. 저랑 어머니랑 같이 점포할 때 이제 주말 야간에 일을 하던 친구인데, 제가 주말 지나고 딱 출근을 하면 뭔가 정리가 좀 덜 돼 있는 것 같고 뭔가 물건도 좀 비는 것 같고 뭔가 매출도 좀 떨어진 것 같고, 그래서 씨씨티비를 돌려봤습니다. 주말 야간이 사장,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도 안 나오고 점장 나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아주 살맛 난 겁니다. 여자친구를 불러요. 여자친구 같아 보이는 애가 옷 왔더라고요. 족발에 뭐 소세지에 안주에 해가지고 카운터 앞에 앉아서 둘이 막 노가리 까면서 소주를 먹어요. 한참 먹더니 백룸으로 들어갑니다. 둘이 막 손님 오면 어떡하냐고요? 문은 다 안에서 잠가놨죠. 무슨 초특가 야놀자도 아니고.
초특가 야놀자, 초특가 야.
세상은 넓고 미친놈은 많습니다. 대망의 일 위, 이점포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평일 야간 알바였거든요. 이제 제가 인수를 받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물건들을 많이 갖다 놔야 될 거 아니에요. 물건을 많이 시킬 거 아닙니까? 발주를 쫙쫙쫙 당겨갖고 거의 기울어져 가던 이 점포를 살리려고 물건들을 쫙쫙 시키기 시작합니다. 물건이 조금 많기는 했어요. 많긴 했는데 정리가 안 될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이 친구가 하다가 에이 못하겠다 하고 던진 겁니다. 음, 손을 놓은 거죠. 제가 아침에 딱 출근했는데 물건이 어제 온 거에 반밖에 정리가 안 됐어요. 그래서 아, 물건이 많았나 보다. 모자란 건 내가 해야겠다. 그렇게 한 며칠을 지냈죠. 물건이 많이 줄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정리가 여전히 안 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사건이 터지죠. 냉동 배송이 오거든요. 냉동, 아이스크림, 치킨, 뭐 컵얼음 요런 냉동 상품들. 냉동 제품을 정리를 안 한 겁니다. 냉동은 녹잖아요. 제일 최우선으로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때 치킨이랑 아이스크림 박스를 냉동고에다가 정리를 한 게 아니고 냉장고에다가 그냥 짱 박아 놓은 겁니다. 냉장고에다가. 아침에 와서 제가 보면 어떻게 돼 있겠어요. 다 녹았죠. 상온에 둔 것보단 좀 덜 녹았어요. 근데 여전히 팔 수는 없는 상태가 된 거죠. 흐물흐물하니. 아니 얘는 도대체 뭘 밤새 뭘 하길래 이렇게 정리가 안 되나 돌려봤더니 역시나 친구 불러서 놀고 밖에 나가서 우유박스 깔고 앉아서 막 담배 피고, 손님 들어와도 밖에서 친구랑 담배 피고 놀고 있고, 그러고 물건이 많다고 나한테 찡찡댄 겁니다. 이거 다 정리 못한다고. 하... 바로 잘랐죠. 그때 녹은 그 아이스크림 진짜 일 년 내내 먹었습니다. 어떻게든 다시 얼리긴 얼렸는데 이미 한번 녹았던 거라서 팔지는 못하고 제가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사 먹었는데 전부 제 손에 로스 처리가 났죠. 진짜 세상은 넓고 미친놈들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그런 복잡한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알바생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제 삶의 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최저시급을 받으니까 최소한의 일만 하지라는 뭐 댓글도 많이 보였었는데 앞에 세 케이스 전부 최소한의 일도 안 한 거죠. 아우, 그때 생각하니까 또, 또 열받을라 그래. 헛소리 하기 전에 마치겠습니다. 구독 이쪽이고요. 지난 영상들은 이쪽입니다.